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엘의 이태호 대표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원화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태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도산법 전문이신 정태근 대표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개인회생제도 요즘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요즘 경기도 안 좋고요.
네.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부채 수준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죠. 개인회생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도 많이 오시는데요.
네.
개인회생이 일단은 되냐 안 되냐, 그게 사실은 제일 궁금하실 것 같고, 그 부분들 어떤 요건을 갖고 있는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개인회생을 너무 나쁘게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부채를 좀 줄여줘가지고 이 사람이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이런 부분을 정태근 대표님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례들은 회생이 되냐 안 되냐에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걸 한번 대표 변호사님께 질문 드려보고 답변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되냐 안 되냐를 미리 러프하게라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죠.
네네.
그래서 개인회생이 불가능한 네 가지 경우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채무액이 좀 큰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개인회생이 가능한가요?
네.
개인회생이 있고 일반회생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가장 쉬운 기준은 채무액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네.
그래서 채무액을 기준으로 해서 담보 채무가 십오억 이하, 무담보 채무가 십억 이하, 이때는 이제 개인회생을 통해서 굉장히 간이한 절차로 우리가 다시 사회에서 재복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고, 이 기준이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절차가 복잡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일반회생 절차를 통해서 법원이 조금 더 들여다보고 시간을 두고 회생 인가 결정을 내드리는 거니까 금액이 크다 그래서 무조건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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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이제 우리 법인회생 가면 막 일 년 동안도 회생계획 절차를 밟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말자.
네. 네.
법원에서 대부분의 어떤 선의의 피해자들에게는 채무를 면책시켜주고 앞으로 열심히 살면 최종적으로 면책의 기회를 주자 라는 의미에서 개인 회생 절차를 만들어 드린 거죠.
네, 네. 잉, 네. 네.
어쨌든 이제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거는 내가 되냐 안 되냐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채무액이 여기 요건보다 조금 더 상회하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자기의 어떤 다른 재산이나 아니면 가족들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해서 채무액을 조정을 하는 것도 가능한 거죠.
아이, 가능합니다.
예.
네. 면책이 됐는데 잘 사시면 좋은데 또다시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개인회생을 통해서 이미 한 번 면책을 받으셨다면 법적으로 오 년이 지나기 전에는 다시 신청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이거는 법원이 면책 이후에는 좀 성실하게 채무를 관리해라 라는 취지에서 이 원칙을 강조하는 거죠.
항상 면책해주고 또 면책해주면 아무도 빚을 안 갚을 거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빚이라는 게요, 본인이 의도를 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갑자기 실직을 한다든지 거액의 병원비가 든다든지 아니면 저희 의뢰인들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도
맞습니다.
그렇죠.
계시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불의의 채무가 생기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일괄적으로 안 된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이게 면책 후에는 철저하게 재정 관리를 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채무가 발생했다면 조기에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대응 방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 재무 상태를 좀 개선하거나 다른 절차를 고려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오 년 이내라 그래서 무조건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할 수 없고 파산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원칙의 예외도 항상 있는 거죠.
맞습니다.
회생을 하려면 파산이랑 다르게 일부 채무를 변제를 해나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거를 일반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개인회생을 마치 아예 돈이 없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직업이 <laughs> 있어야 사실은 가능한 부분인
음.
그렇죠.
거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건전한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정한 소득이 계속 발생하는 걸 전제로 나에게 일정 기간을 주면 어쨌든 채무를 계속해서 일정 부분 갚아나갈 수 있다. 이걸 전제로 합니다. 따라서 소득이 전혀 없거나 최저생계비 이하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는 법원에서 개인회생 신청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예외적으로 부모로부터 정기적으로 지급을 받는 사람들이거나 사 대 보험까지는 안 들어가 있지만 아주 간단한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해가지고 하는 분들은 또 가능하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원칙과 예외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소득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법원에 어느 정도 소명하고 입증할 수 있다면 법원이 받아들여줄 가능성이 있죠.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 취업이 예정돼 있다, 또는 가족이나 지인들로부터 일정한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입증 자료들을 제출한다면 현실적인 변제 계획의 평가를 통해서 인정이 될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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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에는 이 요건도 요건이지만 법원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자료들을 얼마나 잘 모으느냐, 이런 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서 전문가와 충분하게 상의를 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저희가 그런 성공 사례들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의외로 재산이 있는데도 개인회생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재산이 빚보다도 더 많은 거예요. 또는 비슷한 거예요.
음흠. 음흠.
이런 경우는 어떻게 봐야죠?
근데 개인 회생은 기본적으로 재산을 처분하더라도 채무를 갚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예요.
네.
만약 소유한 재산이 채무를 갚기 충분하다, 그럼 법원은 그 재산 처분해서 채무를 갚으라고 명령을 하지, 개인회생을 통해서 채무를 면책해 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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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아파트가 십억짜리다.
십억?
채무가 구억이 있다.
네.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법원은 재산 매각을 통해서 그 아파트를 팔아서 그걸로 이제 채무를 변제해라 라고 명령할 가능성이 높고, 개인회생을 통해서 채무를 면책해 줄 가능성은 낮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또 재산이 빚보다 약간 적더라도 법원이 개인회생 대신에 다른 절차를 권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방에 토지 같은 거를 상속 증여받아가지고 이 논답 막 팔리지도 않고 근데 재산 가치는 상당히 꽤 잡히는 거예요.
음.
뭐 삼억, 사억, 오억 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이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감정평가나 시세라고도 볼 수 없는 호가 같이 재산 가치가 잡혀 있는 것이 채무보다 무조건 높다.
네. 네. 네.
그러면 개인회생 못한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네.
그것도 이제 우리가 시세 확인서를 통해서라든지 주변에 저희가 협력하고 있는 중개법인들이라든지 감정평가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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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통해서 실제의 이 재산의 가치는 우리 채무보다 훨씬 낮다.
네, 네.
이 재산만 가지고는 채무를 모두 변제하기 어렵고 파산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일정한 소득을 통해서 앞으로 채무를 변제해 나갈 수 있으니까 면책해주고 앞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는 것을 이제 저희 법무법인에서 정리를 하고 신청을 해드리는 것을 도와드리는 거죠.
네. 결국은 일률적으로만 볼 수는 없겠네요. 이런 부분들.
맞습니다. 예.
네.